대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자선봉사단 주일인데요. 자선봉사단 주일을 맞이하여 바라옵기는 우리 낙평영문에 아직 자선봉사단이 창단되어 있진 않지만 그래도 가정단을 통하여 여러분 수고와 헌신과 봉사를 함에 있어서 말 그대로 자선봉사, 우리가 봉사하는 모든 일들이 어쩔 수 없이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를 생각하며 자발적으로 적극적으로 자선하여서 은밀하게 남 모르게 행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이렇게 고백해 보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 말씀이 끝날 때까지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사랑합니다. 말씀 중간에 언제 나올지 몰라요. 이 말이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사랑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오늘 본문에 앞서 먼저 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34절 말씀을 잠시 보면 우리가 그동안 많이 보았던 말씀이죠. 죽음과 부활, 수난예고라고 하는데요. 고난예고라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몇 번째? 세 번째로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신 장면이 바로 32절로 34절까지입니다. 그동안 8장 31절과 나오죠. 그리고 9장 31절에서 하신 말씀, 거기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그것보다 오늘 10장 말씀에는 훨씬 더 자세하게 예수님께서 과연 어떻게 죽을 것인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어떻게 죽을 것인가를 미리 아셨던 것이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읽은 본문부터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하는가가 또 나옵니다. 제자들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 그래도 믿음이 좋은 사람, 신앙이 좋은 사람, 예수님과 함께 죽기를 자처하는 사람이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세상 사람들은 온통 죽음보다는 무엇을 좋아하나요? 이런 말 들어보셨죠? 웰빙, 웰빙 다 아시죠? 모든 게 다 웰빙이에요. TV를 키면 광고에 아마 절반은 웰빙, 웰빙을 부르짖고 있어요. TV 프로그램이나 요리 프로그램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다 잘 먹고 잘 살자는 웰다잉이란 말은 안 들어보셨죠? TV에서 웰다잉이란 말은 하지 않습니다. 웰빙, 잘 사는 것, 웰다잉, 잘 죽는 것을 말하죠. 성경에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는 웰빙에 대한 말씀일까요? 웰다잉, 잘 죽는 것. 어떻게 하면 잘 죽을 것인가? 예수님의 관심사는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세 번이나 제자들에게 계속 내가 어떻게 죽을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부활할 것이다를 계속해서 부르짖고 계십니다. 웰빙이란 말은 원래 복지, 행복, 안녕을 뜻하는 의미로 한마디로 잘 먹고 잘 사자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관심은 온통 웰빙에 있지 않고 웰다잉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바로 죽음, 십자가를 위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아직까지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당연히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신들의 욕심이 너무나 컸던 제자들은 모두 웰빙을 부르짖으면서 명예와 재물과 자리 다툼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시자 앞서 8장 32절에 뭐라고 말했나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라고 예수님에게 화를 냈고, 또 9장 34절에 가도 예수님의 두 번째 죽음에 대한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뭐라고 했나요? 누가 크냐를 가지고 제자들 가운데 누가 큰지, 예수님이 죽게 되면 그 후계자 자리를 놓고 누가 크냐를 놓고 아주 격론이 격렬하게 그렇게 논쟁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 앞에 겸허한데 제자들은 권력 다툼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게 어디 제자들만의 일이겠습니까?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 또한 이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처럼 어떻게 하면 잘 죽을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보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죽기 전에, 즉 죽음을 앞두고 가장 많이 남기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조사기관에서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죽기 전에 어떤 말을 많이 하는지 이렇게 여러 사람에게 병원에 가서 물어봤겠죠. 죽음이 내 앞에 있다고 느껴질 때 그 사람이 과연 어떤 말을 할까요?
뭐 먹고 싶은 거? 뭐 어디 가고 싶은 것? 나는 어디에 가고 싶다. 나는 무엇을 먹고 싶다. 이런 말을 했을까요? 미안하다. 용서해라. 그리고 사랑한다. 그 세 마디가 가장 많다고. 여러분, 말씀 전에 고백하셨던 그 세 마디. 미안하다, 용서하라, 사랑한다. 이 말이 죽음을 앞두고 있는 사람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마치 오늘이 내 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죽음의 문턱이 내 앞에 다가왔다면 내 마음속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내가 내일 당장 죽게 된다면 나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는 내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겠습니까? 영어 공부를 한번 해볼까요? 저기 영어가 있죠? 5분이에요. 5분. 5분 fresh 24 hours. 영어 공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5분은 빵 굽는 5분 있잖아요. 그걸 말해요. 5분. Fresh는 fresh, 상쾌하게 하는 것을 말해요. 24 hours는 24시간, 24시간을 말해요. 그래서 빵 굽는 5분이 24시간을 상쾌하게 한다. 무슨 말입니까? 자고 일어나 보면 오븐에 구워진 따끈따끈하고 신선한 24시간이라는 그런 빵과 같은 것이 나에게 배달되어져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오븐에 구워진 24시간이 나를 신선하게 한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이처럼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도 선물로 받은 하루 24시간이 있습니다. 내가 어젯밤 늦게까지 새벽까지 무슨 일을 열심히 해서 얻은 것이라면 뭐 모르겠는데, 내가 어제 아무것도 안 하고 빈둥빈둥 놀기만 하고 아무런 할 일이 없는데도 날마다 이렇게 24시간이라는 신선한 선물이 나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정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 산다면 이처럼 우리의 삶은 분명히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잘못한 것을 누군가에게 용서해달라고 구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군가에게 사랑한다 이 한마디를 꼭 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이런 고백이 어디서 시작되었다고요? 이런 고백이 잘 죽는 것을 묵상하다가 생긴 것이죠. 잘 사는 것을 생각하면 이런 마음이 들 수 없습니다. 어떻게 내가 잘 죽을 것인가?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이 세 가지, 미안하다, 용서해라, 사랑한다, 이 세 가지가 우리 마음속에 찾아온 것입니다. 세 번에 걸쳐 죽음을 예고하신 예수님의 관심은 늘 어떻게 하면 잘 죽을 수 있을까? 잘 죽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눈앞에 예루살렘이 다가왔는데 예루살렘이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은 예수님의 사역의 종착지이자 예수님의 죽음의 장소, 즉 예수님의 무덤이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야고보와 요한이 구하는 것 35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35절에 야고보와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야고보와 요한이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 말을 잘 생각해 보면 아주 건방진 말 아닙니까? 우리가 필요한 것을 당신은 우리에게 다 주셔야 마땅합니다. 이런 말 아닌가요? 야고보와 요한이 누구죠? 예수님의 가장 사랑하는 베드로, 또 야고보, 요한, 그 제자 중에서도 가장 또 아끼던 두 제자가 한 말이 고작 저런 말이에요. 내가 구하는 것, 내가 가지고 싶은 것, 그것을 당신에게, 선생에게, 예수님에게 말하면 그것은 당연히 우리에게 다 들어주셔야 합니다. 이 말은 또한 야고보와 요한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또 그런 부끄러운 고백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이런 말을 종종 하고 있지 않습니까? 37절에 가면 야고보와 요한은 영광 중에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여기서 우리는 영광이라는 단어에 주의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죽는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들은 예수님이 죽든 말든 전혀 상관없이 다른 생각, 자신의 영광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영광의 자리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제자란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한 방향으로 함께 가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을 통해 자신들의 영광만을 누리려고 하는 모습, 자신들의 본성, 속셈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그것도 지금 함께 있는 나머지 10제자들이 다 듣는 가운데 자기 형제들만의 영광을 예수님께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38절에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예수님은 이 말씀을 아주 의미심장하게 던지신 것인데 그 말이 끝나자마자 내가 할 수 있나이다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마시는 잔, 저 잔, 예수님이 마시는 잔, 그것은 고난을 의미합니다. 내가 받는 세례, 저 세례는 죽음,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과연 잘 알고 있었을까요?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세례를 베풉니다. 성만찬을 하죠. 그래서 포도주 한 잔을 한 모금 마시는 것, 또 물 한 방울을 내 머리에 살짝 적시는 것, 떡 한 조각을 내 입에 받아 먹는 것, 그것만으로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순간 내가 죽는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과거에 나는 다 죽었다는 의식이 세례의식. 죄악으로 물든 내 더러운 자아가 새롭게 깨끗하게 정화되는 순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세군의 입대식이 그러합니다. 구세군의 서약식, 구세군의 임명식 모두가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한 대로 너희도 고난과 죽음을 그대로 따라 할 수 있겠느냐, 이런 말씀이었는데 야고보와 요한은 할 수 있나이다 라고 간단하게 대답한 후에 예수님이 한 번 더 그 말씀을 40절에 또 말씀하시죠. 내 좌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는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이 말씀 어렵죠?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씀 40절 말씀을 좀 더 쉬운 말씀으로 그렇게 해석해 보면 40절 말씀은 이런 말씀이에요. 내가 마시는 잔, 즉 고난과 내가 받는 세례, 즉 십자가의 죽음을 받을 것이면 받아라.
너희가 제자라고 하니 나의 고난과 죽음에 동참해라. 하지만 그 이상의 보상은 없다. 그 대가로 너희들에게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없다. 그 다음 것은 내 몫이 아니라 하나님의 몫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자 또 41절에 가서 나머지 열 제자들이 듣고 야고보와 요한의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했다고요? 화를 내거늘. 41절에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나머지 열 제자가 화를 낸 거예요. 드디어 폭발하고 만 겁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뭐 좌편에 우편에 앉게 하시고 영광을 주옵소서 이렇게 얘기하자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나머지 열 제자들이 뭐 나도 그 영광에 참여하고 싶은데 뭐 그런 생각이 들었겠죠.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그 고난과 죽음에 대한 말씀을 결코 이해했기 때문이 아니라 야고보와 요한의 못지않은 자신들의 그런 제자됨을 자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 믿음이 좋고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그런 자들이라고 알고 있었죠. 예수님의 제자 12명, 물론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를 제외하고 예수님의 제자 11명은 정말 예수님을 따라 나서는 그 순간부터 집도 버리고 가족도 버리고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아주 신실한 종이었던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가복음 말씀을 계속 연속해서 보고 있는 가운데, 묵상하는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으로 다가오나요? 한자로 반면교사라는 게 있어요. 반면교사라고 하면 사물이나 사람의 부정적인 면을 통해서 얻는 깨달음이나 주는 그런 가르침을 말합니다. 제자들이 바로 반면교사 역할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전체에 나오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은 예수님의 뜻을 전혀 헤아려 드리지 못하는 그런 반면교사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섬김의 의미입니다. 43절에서 45절 말씀, 다 같이 43절, 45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 43절에서 45절 말씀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인자가 이 땅에 온 이유를 예수님께서 명확하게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특히 45절 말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의 사명을 선포하는 사명 선언문과 같습니다. 구세군의 선교 선언문도 있고, 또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동안 또 많은 그런 다짐을 하지 않습니까? 교회 다니면서 또 우리는 얼마나 많은 서약, 선언을 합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이 받으실 고난, 즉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시는 엄숙한 순간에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자기들을 세상적인 영광을 얻게 하실 왕으로 그렇게 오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솔직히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예수님께 듣고 싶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솔직히 여러분 듣고 싶으십니까? 축복이나 영광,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씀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세상을 섬기려고 온 자이고 그 섬김은 자신을 내어주어 대속물, 속죄물 이르기까지 한 것이라고 분명하게 그렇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남을 섬기는 것이 우리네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축복이나 영광은 그 뒤에 하나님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보상을 바라는 믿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상징, 십자가. 기독교의 상징은 당연히 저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상징, 바로 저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의 모습 어떤 모습입니까? 무릎을 꿇고 계시는 모습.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모습 가운데 무릎을 꿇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바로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 그리스도교의 상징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우리의 스승이신 예수님이 죽기까지 섬기셨기에 그의 제자인 우리는 당연히 스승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명 선언문이, 그 선언문의 제목이 섬김이었다면 당연히 우리는 어떤 사명 선언문을 가져야 합니까? 우리는 예수님처럼 마찬가지로 섬기는 종의 자세, 무릎 꿇고 섬기는 종의 자세가 내 사명 선언의 토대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듣고 보고 배우는 모든 것이 나보다 남을 더 잘 섬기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삶의 목표를 섬김으로 바꾸고 내게 주신 모든 재능을 최선으로 발휘해서 기쁨으로 섬김에 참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전에 부른 찬양, 찬송가 514장을 한번 펴보실까요? 514장 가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14장 찬양, 누가 주를 따라. 1절, 2절 가사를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우리 다 함께 2절 찬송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과 연관지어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세상 영광 위해 다름 아니요 크신 사랑 인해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아멘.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섬김의 진정한 의미를 제대로 깨닫고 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제자의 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은 것은 아무런 보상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원리와도 같습니다. 좋은 조건을 보고 사랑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또 예수님은 믿음이란 계산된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하나 된다는 것을 이유로, 즉 사랑 하나만으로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보상을 기대하는 것은 세상에서 말하는 거래에 불과한 것입니다. 당신의 섬김이 아무런 보상이 없을지라도 기꺼이 서로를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은 비록 무익한 것일지라도 사랑 하나만으로 그 길 위에, 저 세상 밖에 바람 불고 비가 오는 중에도 그 길 위에 함께 서 있는 것이 사랑입니다. 이제 섬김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처럼 섬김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